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10절에서 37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내장에 덮인 모든 기름과 간 위에 있는 꺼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숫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사르라. 이는 속죄제니라. 너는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의 주위에 뿌리고 그 숫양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 숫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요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숫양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숫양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제단 주위에 뿌리고 제단 위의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너는 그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인 기름과 간 위의 꺼풀과 두 콩팥과 그것들 위의 기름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가지라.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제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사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네 분깃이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깃이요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론의 성의는 후에 아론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레 동안 그것을 입을지니라. 너는 위임식 숫양을 가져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삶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 숫양의 고기와 광주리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죄물 곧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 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즉 먹지 못할지니라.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아멘. 오늘은 이레 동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위임식에 필요한 제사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위임식이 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먼저 위임식은 속죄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직무는 백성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속죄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중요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먼저 해결되어야 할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사장의 죄 문제였습니다. 아론과 그의 후손이 이스라엘 제사장 직분을 맡도록 하나님께 선택받는 은혜를 입었지만 그들이라고 해서 특별히 영적으로 뛰어난 거룩한 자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장 위임식에서 그들의 죄를 대속하는 제사를 드리도록 명령하십니다. 10절 말씀을 보시면은 너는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라고 명령하십니다. 모세가 숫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면 아론과 그 아들들이 송아지 머리에 안수합니다. 속죄제를 드리는 자는 자신의 손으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죄의 전가를 의미합니다. 즉, 그가 저지른 죄에 대한 엄숙한 회개의 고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속죄는 죄의 고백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짐승의 머리에 손을 얹음으로 해서 자기 자신이 짐승처럼 죽어야 할 죄인이요, 자신을 대신하여 죽는 이 짐승의 제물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의 자비에 감사한다는 고백입니다.
이 일을 하고서 12절 보니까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습니다. 제사장은 그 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장 앞에 7번 뿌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에 있는 향단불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아야 했습니다. 속죄의 시작은 죄의 고백에서 이루어지지만 그 죄의 고백은 구체적으로 피를 뿌리는 행위로 이어져야 합니다. 즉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다시는 그 죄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결단이 이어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위임식은 헌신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어서 숫양 한 마리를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숫양 전부를 태워드리는 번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번제는 제단 위에서 전부를 태워드리는 것입니다. 번제는 제사장으로 위임받는 사람이 자기 전체를 다 드려 그 직무에 임하겠다는 결단을 말합니다. 즉 번제는 여호와께 감사와 헌신을 다짐하는 제사입니다. 나의 생명과 나의 전부를 드리겠다는 헌신의 결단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위임식은 정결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른 숫양 한 마리가 위임식을 위해 사용되는데 이 양을 위임식의 숫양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22절 끝부분에 보시면 이는 위임식의 숫양이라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제물은 하나님 앞에서 식탁 교제를 나누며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의 용도가 독특합니다. 여기서 생소한 부분은 숫양의 피가 어떻게 사용되는지입니다. 20절 말씀을 보면은 그 피를 가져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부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와 또 제단 주위에 뿌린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피를 제단 위에 뿌릴 뿐만 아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바를 것을 명령합니다. 귀에 뿌리는 것은 제사장이 백성들에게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고요. 엄지손가락에 뿌린 피는 제사장이 백성들의 유익을 위해 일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한 엄지발가락에 뿌린 피는 제사장이 백성들 가운데 살아야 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한 피를 어떻게 합니까? 21절을 보면은 피와 관유를 가져다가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립니다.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해집니다. 그러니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도 뿌린다는 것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별되는 순서를 갖습니다. 이렇게 피가 뿌려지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옷이 모두 거룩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제물의 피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거룩한 제사장으로 세우기 위한 정결의 도구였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그들이 감당해야 할 직분이 얼마나 거룩하고 온전해야 하는지를 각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위임식은 화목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려지는 제사는 요제였습니다. 우선 무교병 떡 한 개와 기름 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쥐고 그 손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고 불태웁니다. 이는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하나님께 떡을 드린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이어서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또 요제를 드립니다. 26절 말씀을 봅니다. 너는 아론의 위임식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와 같은 것은 화목제의 일부였습니다. 화목제는 제사장과 하나님이 친밀한 관계 가운데 들어가게 됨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공간인 성막이 회막이 되어 사람들과 만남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위해 제사장이 존재해야 했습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 중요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먼저 속죄제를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제사장의 죄를 속죄하는 절차가 우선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번제를 통해 하나님 앞에 자기 전체를 다 드려 헌신을 다짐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몸과 옷에 피를 뿌리는 의식을 통해 정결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제를 통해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자리로 나아갑니다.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분명한 인식을 갖도록 하는 순서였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적용할 중요한 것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35절 말씀을 보면은 너는 내가 네게 한 모든 명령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이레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속죄와 헌신, 정결과 화목을 위한 제사는 하루에 또 단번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레 동안 진행됩니다. 이레 동안은 하나님의 창조 주기에 해당하는 시간입니다. 시간 주기의 기본이 되는 것이 바로 이레 동안입니다. 제사장은 정해진 이레 동안 하나님의 명령대로 속죄와 헌신, 그리고 정결과 화목을 위한 제사장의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것을 매일 반복했습니다. 우리 또한 시간 주기의 기본이 되는 이레 동안의 예배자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결단케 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성찰이 있는 예배자. 날마다 날마다 주께 나의 전부를 드리는 결단이 있는 예배자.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는 예배자. 날마다 날마다 주와 화목하여 동행하는 예배자. 이러한 삶이 이레 동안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이레 동안이 켜켜이 쌓여서 우리의 인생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레 동안에 예배자로 신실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레 동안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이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신실하게 살아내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